영화 십계에서 이집트의 왕 람세스 역과 영화 왕과 나, 솔로몬과 시바여왕 등으로 유명한 미국 배우 율 브리너는 본명은 율리 보리소비치 브리네르로서 러시아 태생의 미국 배우입니다. 그는 천구백이십 년 러시아의 블라디보스톡에서 태어났습니다. 그는 어린 시절 러시아, 몽골, 만주, 조선 그리고 일본을 오가며 살다가 프랑스를 거쳐 천구백사십 년 미국에 정착하였습니다. 이 차 대전 중 그는 미군으로 입대하여 복무한 후 전쟁 이후 뮤지컬 배우로 데뷔하여 왕과 나에서 사천오백 번이 넘는 공연을 하였습니다. 그 유명한 뮤지컬을 영화한 왕과 나에서도 그는 삭발한 모습으로 연기하면서 그의 삭발한 모습은 그의 특징으로 남았습니다. 그는 네 번의 결혼을 통해 다섯 명의 자녀를 두었으며 천구백팔십오 년 폐암으로 뉴욕에서 사망했습니다. 이 동영상에서는 그의 영화들 중 십이 편을 소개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